자, 이것도 좀 많이 어렵다. 음. 자, 한 변의 길이가 육인 정사각뿔이 있고 에이씨, 에이씨와 비디 교점은 이라고 할 때, 자, 그럼 당연히 여기 이는 어, 밑면, 밑면의 대각선 교점 이는 이렇게 오랑 이으면, 이으면 요 오이는, 오이는 밑면과 수직이야. 얘가, 노, 얘가 정사각뿔의 높이니까. 자, 즉 오이는 밑면과 수직이 됐다. 이렇게. 선분 에이이, 에이, 에이이, 이 선분 에이이의 평면 오에이비, 여기 비스듬한 평면 의로의 정상의 길이를 구하래. 도대체 이게 무슨 상황이야 이거. 자, 즉 오이가 밑면과 수직이고, 그 다음 위에서 여기 에이비의 중점을 이렇게 이으면 얘가 또 수직이지? 그럼 얘가 직각이고 직각이니까 삼수선의 정리에 의해서 여기를 뭐라고 할까? 여기를 여기를 H라고 할게. H. H라고 하면 이렇게 H라고 하면 H라고 하면 직각. 자, 삼수선 정리에 의해서 얘가 지금 요 직선이 밑면과 평면과 평행이고 얘가 얘가 수직이면 이렇게 O랑 H를 이으면 여기도 뭐다? 직각이다. 삼수선 정리. 자, 상상을 좀 해보자고. 여기 있는 이가, 여기 있는 이가, 여기가 이가 평면 오에이비로의 정사영을 그리면 얘가 딱 정확하게 여기 직선 선분 오에이치 위에 떨 위에 있게 되어 있어. 여기 여기 오게, 오게 되어 있어. 여기 직각으로 돼야 되는데. 자, 이가 밑면의 중점이기 때문에 음, 이거의 오에이비의 정사영은 쭉, 정사영은 그냥 이렇게 쭉 수선을 그리면 요 높이 오에이치 위에 어딘가에 이렇게 떨어지게 되어 있어. 여기에 정사영 여기 이가 이렇게 올라와 올라와야 돼. 이렇게. 즉 선분 에이이, 에이이의 이는 평면 오에이비로 정사영을 시키면 여기로 온다. 뭐라고 부를까? 이 다시 이렇게 하자. 이 다시. 물론 A는 그냥 A인 거지. 점 A는 평면 오에이비로 정상을 시켜봤자 그냥 A가 되는 거죠. 이렇게. 그러면은 지금 문제가 뭘 구하는 거냐면 에이이의, A, 에이이의 정사영의 길이니까 에이이 다시 이만큼을 구하는 거네. 이만큼. 이만큼 이 길이 구하는 거네. 즉 뭘 구하는 거라고? 에이 이 다시를 구하는 거야. 얘를 구하기 싫은 문제야. 아이고, 정의도 힘드네. 자, 얘는 일단 에이 다시 있는 것부터 그려. 뭐니? 이렇게 직각 그려서 한 번에 구할 수는 없을 것 같고, 직각이 있고 H가 있고 여기가 A가 있고 왜 이래고 A가 있고, 자, 여기 O가 있어. 자, 어딘가에 어딘가에 이렇게 이 다시가 있는 거야. 이 다시. 그럼 얘를 구하는 거야. 여기를 구하는 거야. 자, 그 다음에 요, 요 파란 삼각형, 요 파란색을 떼어내서 그려보자. 파란색을 떼어내면 떼어내면 직각이 좀 많아. 거기에 여기 A가 있고 O가 있고 여기 E가 있고 여기 H가 있어. 이렇게. 그 다음 그러면 어 H의 길이는 여기는 얼마니? 여기는 여기는 이거의 반이니까 한 변의 길이가 육이지? 반이니까 삼이네. 삼. 그 다음 오이, 오의 길이 이거 못 구하나? 이거 구할 수 있지. 오의 길이 얘는 아 구할 수 있지. 좀 이따 구할까? 좀 이따 구하고. 자, 얘는 얘는 뭐야? 자, 요 길이 에이치오의 길이는 요거 음 어떻게 구할까? 구할 수 있지. 자, 오, 오에이치의 길이는 오이의 길이는 오에이치의 길이는 오에이치의 길이는 여기가 어, 이렇게 요 삼각형에서, 요 삼각형에서 보면은 여기가 A고 H고 얘가 오면은 여기 한 변의 길이가 육이고 에이에이치는 반이니까 삼이잖아? 자, 피타고라스 쓰면은 루트 삼십육 빼기 구니까 루트 이십칠? 삼 삼이, 삼 삼이네. 자, 얘가 삼 삼이야, 삼 삼. 이것도 구할 수 있지? 얘 필요한가? 필요 없는 것 같아, 일단. H, E. 그 다음 이에서, 자, 이와 이 다시 관계는, 요, 요 평면에서 이 다시 관계는 이에서 이렇게 수선해버려, 그렇게 수선 이렇게 직각 그린 거야, 이렇게. 직각. 여기가 이 다시야, 이렇게 이 다시. 이 다시. 그리고 우리가 원하는 거는 얘가 궁금해, H. 여기 있네, H. 얘가 궁금해, X. 이렇게. 자, 이거 여러 개, 여러 가지 풀 수 있는데, 일단 얘를 구하면 루트 얼마니? 오에 있는 루트 이십칠 빼기 구니까 루트 십육이 되나? 아니지, 루트, 루트 십육이야. 루트 얼마니? 십팔이 되나? 그치, 얼마야? 삼 루트 이? 자, 그러면, 자, 넓이 이용하자. 얘 곱하기 얘는 얘 곱하기 얘니까, 자, 요놈을, 이게 뭐야? 요놈을 H라고 하면, H라고 하면, 삼 루트 삼 곱하기 H는 밑변 삼 곱하기 높이 삼 루트 이렇게. 그러면 삼 약분하고, 그럼 H는 루트 삼분의 삼 루트 이. 유리화하면은 루트 육 나와, 루트 육, 루트 육. 루트 육이네. 얘가 뭘 구한 거래요, 지금? H 구한 거지? H. 얘가, 얘가 얼마라고? 루트 육에 루트 육. 얘가 루트 육에 루트 육. 그러면 이번에는 뭘 구해? 자, 얘를 구해. 얘는 이거 직각이니까 또 어떻게 구해? 이 다시 H의 길이는, H의 길이는 피타고라스 또 루트. 얘가 빗변이니까 구 마이너스 육. 얼마니? 루트 삼인가? 오케이, 루트 삼이네. 루트 삼. 얘가 루트 삼. 얘가 에이에이치는 이건 전체 반이니까 얘가 삼. 어, 됐다. 그리고 원하는 게 뭐라고? A 다시를 구하는 거니까 피타고라스 루트 구 더하기 삼. 루트 십이. 루트 삼. 와, 이거 어마어마하다. 그지? 천천히 천천히 해보셔. 다시.